여러분 안녕하세요. HSK 마스터 유지선입니다. 자, 이번 시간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HSK 6급 독해 1부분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해 1부분은요, 제시가 되어 있는 네 문장 중에서 오류가 있는 틀린 문장 하나를 골라주는 거죠. 이 부분은요, 지난 시간도 공부했지만 해석에 집착하는 것보다 문장 구조를 분석해서 풀었습니다. 그렇게 지난 시간에는 성분이 부족한 오류를 공부해 봤는데요. 이번 시간은 남용이에요. 불필요한 성분을 쓴 그런 문장인데요. 중국어 문장은요, 필요하기 때문에 쓰는 것이고요. 불필요한 것을 쓰면 또 오류가 되는 거거든요. 시험 문제에서는 이미 술어가 잘 들어가 있는데 불필요하게 술어가 또 있는 경우, 그리고 목적어가 불필요하게 더 들어가 있는 경우, 그리고 연결사가 불필요하게 더 들어가는 경우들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번 예제를 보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장 같이 볼게요. 올해 봄입니다. 문장 분석하셔야죠. 주어가 어디까지인지 끊어보도록 할 거예요. 我国南方多地까지네요. 동사가 나와 있으니까 이게 문장의 술어가 되겠죠. 우리나라 남방에 여러 지역이 나와 있고요. 나타났다라고 했습니다. 무엇이요? 雾霾天气, 미세먼지고요. 이러한 날씨가 나타났다라고 해서 주어, 술어, 목적어 잘 들어가 있는 문장입니다. 그런데 뒤에 比较频繁, 빈번하다 의미를 가진 형용사인데요. 비교적 빈번해요 라는 또 형용사 술어가 나왔습니다. 이미 주술목 잘 나와 있는데 또 형용사 술어가 들어갈 이유가 있을까요? 필요가 없겠죠. 이런 식으로 주술목 잘 들어가 있는데 또 술어 형용사가 들어가 있다면 이건 오류가 되는 거죠. 예, 불필요한 성분을 지워주셔야지 맞는 문장이 되겠죠. 자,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 골라볼게요. 这部电影. 술어는 了를 가지고 있는 동사가 되겠죠. 讲述라는 것은 서술하다, 진술하다 의미의 동사죠. 어떤 것을 战争残酷的真相 이런 진상들을 서술했습니다. 蕴含 너무 중요한 표현이에요. 담고 있다, 그 안에 내포하다 의미의 동사인데요. 무엇을 내포하는 것일까요? 이러이러한 깊은 의미를 목적어 잘 나와 있습니다. 술목관계 가지고 보니까요. 了 앞에 또 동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突出, 두드러지다 의미를 가진 단어죠. 이런 술어 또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주술 구조 목적어 그리고 술어가 잘 들어가 있는데 불필요한 동사 필요 없는 거죠. 오류 문장 잡았습니다. 이렇게 지워주시면 될 것이고요. 이렇게 이미 호응하는 술어가 잘 들어가 있는데 불필요한 동사가 있으면 이건 오류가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불필요한 목적어 들어가는 경우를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为了가 나왔습니다. 뭐뭐하기 위해서 전치사 끊어줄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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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위해서 끊어주고 중심 성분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주어는 他가 될 것이고요. 毅然决然的 的를 가진 수식어입니다. 술어는 그 뒤에는 辞职가 되겠죠. 자, 그 뒤에 公司 목적어로 붙었네. 얼핏 보기엔 주술 목 구조 틀려 보이질 않아요. 그런데 辞职라는 거 잊지 마셔야죠. 이 단어는 직업을 관두다라고 하는 그만두다 의미의 이합동사입니다. 이합동사라는 것은 아시다시피 앞에 있는 글자가 동사, 뒤에 있는 글자가 목적어 구조거든요. 이미 목적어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목적어 뒤에 들어가면 안 되는 단어였습니다. 때문에 불필요하게 목적어가 들어가 있는 경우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이합사 단어일 때 뒤에 목적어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목적어 있으면 오류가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한 개 더 보도록 할게요. 문장 보시면 小李这个人 여기까지가 문장의 주어가 되겠죠? 小李라는 이 사람은요. 不够仔细 섬세하지 못해요. 꼼꼼하지 못합니다. 라고 술어가 나와 있고요. 그 뒤에 做事 일하는 것이 总是 늘 항상의 의미를 가진 부사입니다. 자, 일하다 동목관계처럼 보이지만 얘가 전체 문장의 주어가 되는 거예요. 문장의 주어라는 것은 명사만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주술구조가 전체 문장의 주어가 되기도 하고 동목관계가 전체 문장의 주어가 될 수 있습니다. 일하는 것이 늘 이렇다라는 것인데 그 뒤에 술어가 누군지 보려고 보니까 毛毛躁躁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얘는요, 毛毛躁躁라고 해서 덜렁대다, 뭐 부주의하다, 뭐 대충대충하다 의미를 가지고 있는 표현이거든요. 형용사 중첩 형식으로서 형용사 술어가 될 수 있는 단어이죠. 문장 술어가 바로 여기 있고요. 이게 바로 형용사 술어인데 형용사 술어 뒤에 다른 명사가 들어갈 수 없지 않습니까? 때문에 이 부분이 오류가 될 거예요. 마지막 목적어를 지어주셔야 하고요. 많은 분들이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뒤에 的는 뭐예요? 이거 관형어 구조 아니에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지만 아니라는 거. 여러분, 중첩형 형용사나 이런 사자구는요. 뒤에 강조 의미를 가지고 的자 잘 붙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다음에 毛毛躁躁 이걸 조금 더 강조해서 습관적으로 毛毛躁躁的 라고 쓸 수 있다는 거 봐주시면서 자, 오류 고쳐봤습니다. 이해되세요? 자, 이번에는요. 목적어 있는 경우 한 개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去年暑假 작년 여름 방학이고요. 자, 내가 이곳에 갔습니다. 주술목 금방 골라지고요. 또 술어가 나왔어요. 游览이라는 것은 유람하다, 관광하다 의미죠. 어디를 관광했는지 보니까 西湖, 雷峰塔 등, 등이 있으면 뭐뭐 등이라고 예시를 설명해 주는 거잖아요. 그 뒤에 景点이 바로 중심어, 목적어 될 수 있을 거예요. 명소, 관광지 의미의 景点자 나와 있는데 이런 곳을 유람했다라고 하는 술목 관계가 잘 만들어집니다.
만들어졌는데 그 뒤에 또 불필요하게 의미도 통하지 않는 特色가 붙어 있단 말이에요. 안 되겠죠. 주술목 잘 분석해 봤고요. 목적어 자리에 의미도 통하지 않는 불필요한 단어가 들어가 있으면 또 오류가 될 겁니다. 지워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목적어 불필요하게 들어가는 경우 감 잡히십니까? 그럼 마지막으로 연결사가 또 불필요하게 들어가는 경우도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문장 보시면 첫 시작에 由于가 들어가 있어요. 뭐뭐 때문에 의미를 가진 접속사고요. 얘는요, 원인과 결과를 연결시킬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때문에 由于가 있으니까 뒤에 어떤 결과절 나와 있나 확인해 볼 건데 문장에 쉼표 같은 것도 안 들어가는 하나의 문장이란 말이에요. 그럼 문장 분석 좀 해보도록 할까요? 자, 이 문장이요. 뭔가 길어 보이고 복잡해 보이지만 전체 문장에 술어 골라볼 수 있을 거예요. 술어 잡아보세요. 누가 술어죠? 그렇죠. 여기 있는 是가 문장의 술어가 되는 거예요. 过度以自我为中心까지가 문장의 주어죠. 과도하게 자신을 중심으로 삼는 것이니까 이기적인 것이겠죠. 지나치게 이기적인 것은 뭐뭐입니다 라고 是자가 지금 문장의 술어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목적어 중심어도 골라보세요. 누가 목적어 중심어죠? 그죠? 뭐라 뭐라 길긴 한데 的가 나와 있지 않습니까? 때문에 이만큼 모두 관형어로 쓰인 것이 될 것이고요. 그 뒤에 명사 중심어 여기 있습니다. 얘가 바로 목적어예요. 이것이 바로 이러이러한 주원인이다라고 하는 그냥 일반적인 주술목 구조거든요. 원인과 결과 이야기하는 문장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문장에 불필요하게 연결사가 들어갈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문장 분석해 보니까 아, 지금 문장은 由于가 불필요하게 들어간 것이구나. 연결사 지워주셔야지 맞겠죠? 자, 더 보겠습니다. 本次寒流라는 것은 한파인데요. 이번 한파가요. 会造成 이것이 바로 이 문장의 술어가 될 거예요. 그럼 이 造成의 목적어 중심어도 누군지 고를 수 있겠어요? 뭔가 엄청 길긴 한데요. 보시면 마지막에 什么什么的가 나와 있거든요. 이러한 현상을 일으켰다라고 해서 일으킬 것이다라고 해서 주술목 구조가 금방 잡아질 수 있는 문장이었습니다. 그렇게 주술목을 잡고 보니까 이 긴 명사 앞에 쓰인 관형어 내용이 좀 뭔가 보여요. 관형어는요, 길면서 뭔가 연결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눈에 띄는 것은 而인데요. 그리고 의미를 가지고 내용과 내용을 연결시킬 수 있는 병렬 관계를 만들 수 있는 연결사거든요. 자, 그럼 앞의 내용과 뒤의 내용이 병렬 관계로 묶여 있을 텐데 一边一边도 보입니다. 마찬가지 병렬 관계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一边一边이라는 것은 한편으로 뭐뭐해서 뭐뭐 하다 의미를 가지고 동시 동작에 쓰는 것이거든요. 근데 지금 문장은요. 일부 지역은 干旱 가뭄이고요.
또 다른 일부 지역은 降雨过多, 비가 많이 내린다라고 해서 그런 현상, 상태를 이야기해주는 표현들 나와 있거든요. 이런 상태 표현과 함께 쓰일 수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때문에 문장 분석하고 어휘를 살펴보니까 불필요하게 연결사가 들어가 있는 것이구나 라는 게 확인됩니다. 이边 이边자가 지워줘야지 맞겠죠. 자, 이런 식으로 문장 분석하면서 주술목 구조 중에서 뭔가 불필요한 게 들어가 있지 않은가 살펴봐야 합니다. 여러분 한번 스스로 풀어보세요. 연습 문제 풀이 시간 드릴게요. 3분 드리겠습니다. 풀어보세요.
자, 잘 풀어보셨나요? 자, 저랑 설명을 들을 때는 쉬워 보였는데 또 혼자 막상 풀려고 하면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저랑 또 같이 풀면요, 마법처럼 쉽게 풀립니다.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인데요. 각각 문장들 볼 때 해석에 집착하지 마시고요. 큰 중심 성분을 골라본 연습을 해보자고요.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A번 먼저 볼 건데요. 即使 연결사인데 설사 뭐뭐라 하더라도 연결관계가 있는지 먼저 확인해 봐야 하는데요. 그 뒤에 随着가 또 나와 있습니다. 뭐뭐 따라서 의미를 가지고 뒤에 어떤 변화 발전 내용 나오는 거잖아요. 전치사구를 끊어보려고 하니까 이렇게 끊깁니다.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서. 그리고 뒤에 주어를 이제 골라봐야 할 텐데요. 주어 금방 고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죠? 이렇게 the가 붙어 있으니까. 자, 이 곳의 대부분의 책이라고 주어가 골라지고요. 그리고 뒤에 已经 부사죠. 주어 뒤 술어 앞에 쓰는 부사가 나왔어요. 이만큼이 술어인데요. 破损, 파손이 严重, 심각하다 의미입니다. 해석으로 보니까 파손이 심각하다 일종의 주술구조인데요. 이런 주술구조가 전체 문장에 술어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문장 주어라고 명사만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요. 문장 술어라고 동사, 형용사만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구조를 보셔야 돼요. 동목관계가 전체 문장의 술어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주술 구조가 전체 문장에 또 술어가 될 수 있는 것이니까 구조를 파악하시도록 봐주십시오. 이만큼이 지금 술어 구조인 겁니다. 이런 책이 벌써 파손이 심각하다라는 의미죠. 뒷문장은 주술 구조가 잘 맞춰져 있고요. 앞에 전치사구까지는 올바른데 연결관계, 이런 即使 연결관계가 없지 않습니까? 연결사가 있으면요, 잘 쓰인 것인지 확인해 보셔야 돼요. 보시면 연결사가 있는 문장, 오류 문장 경우 많거든요. 확인해 보시고요. 지금 보니까 어떻습니까? 불필요하게 들어간 거지 않습니까? 남용의 오류였습니다. 그래서 即使는 지워주셔야지 맞는 문장이 되죠. 자, 나머지 거 다 볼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을 조금 더 언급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렇게 B번을 보니까요. B번에 이 단어가 보일 거예요. 如同, 뭐뭐와 같다 의미를 가진 동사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密不可分이라고 해서 밀접해서 떨어뜨릴 수가 없다, 뗄 수 없다 의미를 가진 또 술어, 자자구가 들어가 있어요. 술어가 두 개 들어가 있어요. 이거 남용인가 봐요. 라고 하시는 분 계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如同이라는 것은요, 뒤에 一样 보이십니까? 이거 함께 호응해서 잘못 그렸어요. <laughs> 如同이라는 것은요, 뒤에 一样과 함께 호응해서 마치 뭐뭐와 같이 그러하다, 술어 앞에서 전치사 구 같은 역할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물론 자체가 동사이기 때문에 문장의 술어가 되어 뒤에 목적어 나오고 끝날 수도 있겠지만 一样과 함께 호응할 수 있습니다. 그 一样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또 一般이기 때문에 如同什么什么一样,如同什么什么一般 어휘 구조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如同과 같은 의미로 우리 쉽게 말할 수 있는 것은 바로 好像이 있겠죠. 好像什么什么一样 이 구조 익숙하시죠? 같은 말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해석이 大数据라는 것은 빅데이터고요. 云计算이라는 것은 클라우드 그 컴퓨팅이라고 한대요. 전문 용어 몰라요. 여튼 이런 것들은 마치 硬币的正反面, 그 동전의 양면과 같이 서로 뗄 수가 없다라는 의미였습니다. 자, 그럼 52번도 넘어가서 보도록 할까요? 자, 문장을 일일이 해석하기보다 중심 성분이 잘 들어가는지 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주술구조 분석해 보도록 할 거예요. A번 보시면요. 주어가 이런 동사 앞에까지겠죠? 锅具라는 것은 냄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것이 采用, 용이 있으니까 사용하다 의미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어떤 걸 사용했느냐? 材质, 이런 도자기 재질을 사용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주술목 구조 괜찮고요. 뒷문장은요. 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且는 并且,而且와 같은 말이에요. 게다가 그리고 의미를 가지고 병렬 관계로 연결시켜주는 것인데 어떻게 연결되었느냐? 耐, 견딘다는 것이고요. 易, 容易, 뭐뭐하기 쉽다라는 거예요. 고온도 잘 견디고요. 씻기도 쉽다라는 거. 술어 구조 괜찮죠? B번 넘어갈게요. 자, 铜樽이라고 했네요. 이게 무엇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뒤에 설명해주고 있어요. 이것은 뭐뭐이다라고 是가 문장의 술어가 될 것이고요. 목적어 보니까 뭔가 길어 보이지만 이러이러한 이라고 的가 나와주지 않았습니까? 마지막에 饮酒用具. 아, 알고 보니까 铜樽이라는 것은 饮酒, 음주 도구구나. 무슨 컵 같은 건가 봐요. 그죠? 이렇게 중심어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고 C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C번 食用, 식용, 먹는 거죠. 해산물을 먹고 난 다음에 若라는 것은 如果와 같은 말이죠. 만약에 있으면 뭐가 있느냐? 细菌性食物中毒症状. 자, 症状, 자, 중심을 잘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러이러한 증상이 있으면, 증상이 나오면 应 마땅히 及时 즉시 就医 어휘 모르시면 안 되죠. 의사에게 보이다, 진찰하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인데 바로 진찰을 봐야 합니다 라는 거거든요. 술어 잘 들어가는 문장이고요. 술목관계 문제 없습니다. 그렇게 D번 보도록 할게요.
자, D번도요. 앞에 내용에서 문장의 주어 골라보도록 해야 되겠죠. 주어는 the가 있기 때문에 금방 골라질 것 같아요. 이러이러한 젊은 친구들이라고 했습니다. 十分이라는 것은 매우 아주 의미를 가지고 술어 앞에 강조할 때 쓰는 정도부사잖아요. 在意가 신경 쓰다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동사인데요. 매우 신경 씁니다. 무엇을? 자신의 外貌, 외모를. 보니까 주어, 술어, 목적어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 또 很重要, 술어가 되어 있으니 형용사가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 감 잡히세요? 우선 十分, 很 모두 모두 매우 의미를 가지고 술어 앞에 쓰일 수 있는 표현인데요. 그럼 술어가 두 개가 들어가 있단 말이거든요. 근데 앞에 이미 동목관계 잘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형용사 술어 들어갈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유형을 보니 술어 앞에 쓰일 수 있는 부사가 두 개나 보이네. 의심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보니까 이미 동목관계 잘 만들어져 있으면 그 뒤에 형용사 술어가 들어갈 필요가 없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지워주셔야지 문장이 옳게 바뀌겠죠. 그렇게 D번으로 골라주시고요. 자, 앞에는 不少于라는 어휘 한번 보도록 할게요. 少가 적은 거죠? 이때 于라는 것은 무엇 무엇보다 의미를 가지고 보셔야 돼요. 이것보다 적지 않다, 이만큼을 초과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三成이라는 것은 3할이라는 거예요. 10 중에 3할이니까 30%라고 보시면 되겠죠. 30% 넘는 젊은 친구들은 그러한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거 보고 보니까 제가 위를 말씀드린 김에 같이 똑같은 단어가 쓰인 그 어휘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번 볼 때 이미 주, 술, 목 구조로 다 분석은 해봤지만 이 관형어 안에 있는 어휘를 좀 보도록 하자고요. 盛行于가 들어가 있거든요. 제가 D번의 不少于의 于는 무엇 무엇 보다임이라고 말씀드렸지만 盛行于의 于는 보다가 아니거든요. 기본적으로 于라는 전치사는요, 언제 어디에서 바로 在와 같은 의미를 가지고 쓰이는 단어예요. 시간과 장소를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지금은 시간을 이야기한 표현입니다. 이 시기에 盛行, 성행하다죠. <laughs> 유행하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 이 시기에 유행하다라고 하는 언제 의미의 시간 표현이었습니다. 자, 한번 표현들 좀 더 보고 넘어갈게요. 이렇게 시간 이야기하는 것으로서 盛行于 말고도 建于 쓰면 언제 지어지다, 始于 언제 시작하다. 이런 표현들이요, 독해 3, 4부분 문장에서 너무 잘 나와요. 바로 눈에 들어와야지 의미 이해되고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어휘 공부 좀 해주십시오. 또 마찬가지 장소 이야기하는 거 제일 대표적인 표현이 位于죠. 너무 자주 나오지 않습니까? 독해 2에도 잘 나오고요. 어디에 위치하다, 分布于 어디에 분포하다. 이렇게 언제 어디에서 시간 장소 의미가 제일 기본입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서 지금처럼 무엇 무엇보다 의미를 가지고 비교 대상을 이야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不少于 말씀드렸고요. 高于 쓰면 무엇보다 높다. 低于 쓰면 무엇보다 낮다가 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출처 이야기도 많이 나오는 표현입니다. 보시면 起源于 뭐뭐로부터 기원하다. 来源于 뭐뭐로부터 내원하다. 发源于 뭐뭐로부터 발원하다. 다 자주 쓰는 표현들인데 이렇게 붙여가지고 어휘같이 보셔야 되거든요. 그때 위의 의미가 뭐뭐로부터다 라는 것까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예요. 자, A번 마찬가지 주술목 분석해 보겠습니다. 보세요. 자, 술어 금방 나오지 않아요? 그죠? 了가 붙어있는 동사가 문장의 술어일 테니까 이 앞에까지가 문장의 주어겠죠? 이 다리가 见证, 너무 잘 나오는 6급 어휘예요. 보고 증명하는 것이거든요. 그다음에 증명하다, 목격하다 의미를 가지고 동사가 될 수 있고요. 뭐 명사가 되어서 증거물, 증인 되기도 해요. 참고하세요. 자, 무엇을 목격했느냐? 이러이러이러이러한 的가 있지 않습니까? 变迁, 변천, 어떤 변화, 발전이겠죠? 그럼 변화를 좀 목격했다. 의 의미를 가진 완벽한 주술목 구조예요. 괜찮죠? B번 넘어가겠습니다. 受影响 잘 쓰는 표현이죠. 영향을 받아서라는 것인데 疫情이라는 것은 전염병 발생 상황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전염병 발생 상황 영향을 받아서 어떤 영향을 받아서 受影响 좋은 호응 관계 보시고요. 本园区暂时关闭, 关闭 닫다 의미를 가진 동사거든요. 园区라는 것은 어떤 단지 구역을 얘기하는 것인데 이 단지는 잠시 닫을 거예요. 무엇을? 室内区域, 区域, 구역이라는 것은 이 실내 구역을 닫을 것이라는 거예요. 이거요. 한국말로 해석하면은요. 이 단지는 잠시 실내 구역을 닫고 참관할 수 없습니다. 뭔가 맞아 보여요. 하지만 해석하면 안 되는 거예요. 구조를 보셔야 되거든요. 중국어 문장은 말씀드렸죠? 필요한 것만 써야 올바른 문장이 되겠습니다. 문장 구조 보시면 이 단지는요, 닫아요. 이 구역을 완벽한 주술목 끝났어요. 不可以参观이라는 것은 닫았기 때문에 볼 수 없는 것인데 이 동사가 또 들어갈 이유가 없다는 거죠. 마지막에 무엇을 참관하다 의미를 가지고 목적어하는 동사가 혼자 쓰였습니다. 왜 쓰였을까? 의심해 주세요. 얘는 쓸데없이 쓰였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렇게 보면 이 문장 이미 잘 마무리가 되는 문장 마지막에 또 동사를 불필요하게 남용한 것이기 때문에 오류가 되는 것이고요. 마지막 부분에 不可以参观 이 부분을 모두 지워주셔야지 맞겠습니다. 자, 그렇게 정답은 B번 고르시고요. 이 문제 풀 때 많은 학생들이 C번을 고르기도 해요. 제가 보기에 C번 어휘가 조금 어려워 보여가지고 뭔가 틀린 걸 것 같아 라고 고르시기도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문장 구조가 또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거든요. 무엇이냐? 바로 마지막에 이라는 거예요. 자, 이 문장 제가 한번 분석을 해봐 드릴게요. 练习此动作. 이 동작을 연습하는 거 需要 필요합니다. 将이라는 것은 뒤에 명사 있으면 뭐뭐 을 의미를 가지고 쓰는 거예요. 双臂 양팔을 伸向 뒤쪽을 향해서 伸 쭉 뻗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以가 나왔어요. 腹部 복부가 有 뭐가 있습니까? 轻微拉伸感 이런 느낌이 있다는 거예요. 경미하게 약간의 拉伸 쭉 당겨지는 그런 느낌이 있으면 좋다라는 것인데 마지막에 宜가 들어갔단 말이에요. 이 宜가 너무너무 중요한 너무 잘 나오는 6급 필수어휘란 말이에요. 얘는 适宜의 줄임말이고요. 적당하다, 좋다 의미를 가진 단어예요. 동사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 들어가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이곳의 기후, 날씨가 사람에게 참 좋아, 참 적당하다고 쓰고 싶으면 气候宜人이라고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동사가 마지막에 쓰였네. 목적어는 동사가 마지막에 쓰면 의심해보라고 했어! 라는 거 여기 적용시키면 안 되겠습니다. 왜냐면요. 이 문장은요. 以와 함께 호응해서 以什么什么为宜라고 쓴 거거든요. 이 A 为宜라고 쓰면 A 하는 것이 적당하다, A 하는 것이 좋다 의미를 가진 일종의 숙어 표현이거든요. 이런 숙어 구조는 또 따로 외워주셔야 되겠죠? 네, 마지막 쓰일 수 있는 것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의심하지 마시고 10번 옳은 문장으로 남겨두세요. 예, 여기까지입니다. 자, 우리 같이 문장 분석하면서 열심히 공부를 해봤는데 아직 좀 어렵죠. 독해 일부분은요, 금방 감잡기 힘듭니다. 하지만 나만의 유형들 다 같이 공부를 하다 보면은요, 금방 감잡을 수 있을 거예요. 네, 마지막까지 우리 힘내서 열심히 공부를 해보자고요. 자, 다음 시간 또 다른 유형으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안녕!